오백삼 번 봅니다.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 어, 요렇게 평균이 이십오, 표준 편차가 팔을 따를 때 오른쪽 표준 정규 분포표, 표준이란 말이 붙으면 평균을 영으로 바꿔서 우리가 이제 표를 이용한다는 얘기지. 자, 그랬을 때 이거를 구하시오 이랬으니까, 어, 이거를 확률 변수 x를 표준화된 확률 변수 z로 바꿔줘야지. 음, 그러면 안쪽에, 안쪽에 절대값을 보면 걔가 지금 절대값을 풀면 마이너스 십 이상 x 마이너스 이십삼, 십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x의 범위는 이십삼씩 더하면 십삼, x, 어, 삼십삼 이렇게 되겠지. 음. 자, 요거를, 어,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지금. 뭐냐면 확률이 P 요렇게 요걸 구하란 얘기거든. 그럼 우리가 이걸 Z로 바꿔서, 어? 풀어야 되니까, 자, 요거는 P. 자, 표준화시키는 도구, 그 Z가 뭐지? Z는 시그마 분의 X 마이너스 M이지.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음, 시그마 분의, 시그마가 얼마? 팔이지. 팔분의 X는 십삼 마이너스 M은 이십오, 요렇게 바꾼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쪽은 얼마야? 음? 요쪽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점 오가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오라고 쓰시고, 이제 이거는 Z가 된 거지. 요렇게. 그 다음에 삼십삼에 대해서 이제 표준화를 하면 시그마 팔분의 삼십삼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하면 팔이니까 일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일이다. 이런 얘기야. 이걸 이제, 음, 자, 표를 이용하면, 자, 표준 정규 분포표, 분포 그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지. 여기 Z로 될 거고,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대칭축 평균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일 점 오가 요쯤이라고 하면, 뭐 일은 요쯤에 있다고 하면, 자, 넓이, 각각의 넓이를, 넓이를 구하시면 마이너스 일 점 오부터 영은 영부터 일 점 오니까 영 점 사삼삼이가 되겠지. 여기 영 점 사, 삼, 삼, 이. 영부터 일까지는 영 점 삼사일삼, 영 점 삼사일삼 이렇게 되니까 요 두 개를 더하시면 되겠지. 그럼 얼마? 영 점 칠칠사오 해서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오백사 번. 어, 확률변수 x가 정규분포 요구를 따를 때 다음 중 그 값이 가장 작은 것은 음, 자, 평균이 십이인데 여기 지금 보니까 십이, 십이, 그 다음에 육 더해서 육 더해서 육 빼서 요렇게, 그 다음에 어, 십팔에다가 또 육 다음에 이십사. 아, 이러니까 굳이 얘는 볼 때, 음, 표준화 안 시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네. X에 대해서 한번 해보고 뭐 되면 끝나는 거고 안 되면 이제 표준화 시켜서 지금 단 하고서 Z값이 나왔으니까. 그런데 지금 상황으로 볼 때는 굳이, 음, 표준화를 안 시켜도 될 것 같아요. 봅시다. 정규분포 그래프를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이게 정규분포 그래프, X에 대한 얘기야. 평균이 얼마? 십이. 여기가 십이라고요. 음, 표준 편차가 육이니까 어, 그거는 뭐 그렇다 하고, 음, 표준 편차가 육이야. 그러니까 시그마가 육이란 말이지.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여기 보기에 있는 십이, 그 다음에 십팔은 뭐냐 하면 요만큼, 요게 이제 시, 그 표준 편차 시그마 육만큼 더한 거란 말이지. 맞죠? 그래서 여기가 어, 십팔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육만큼 이렇게 빠지면 얼마? 육이 되는 거지, 여기는. 됐죠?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지? 보기 중에 이십사가 있네. 여기서 육만큼을 또 이렇게 더하면 여기가 이십사가 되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이제 하나씩 봅시다. 요거 x가 십이 이상이면 반만큼이니까 영 점 오가 되겠지, 이거는. 이거는 뭐 영 점 오고요. 그 다음에 십팔 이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십팔이 지금 여기니까 이렇게 해서 어, 요만큼, 요, 지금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넓이를 A라고 하자고. 그러면 얘는 얼마야? 십팔 이하니까 영 점 오에다가 저 그래프에서 뭐 A만큼을 더했다라는 거지. 됐죠? 그럼 우리가 또 이제 알 수 있는 게 같은 간격이니까 대칭이 되겠지. 요만큼도 넓이가 A라고 하면 되겠네.
됐죠? 그 다음에 아, 여기 영도 있구나. 삼 번 볼 건데, 아, 그러면 아까 이걸 안 했네. 육에서 또 육만큼을 똑같이 이렇게 같은 간격으로 빼면 여기가 영이잖아. 음. 그러면 영부터 십이까지면 아, 요 넓이가 필요하구나. 요만큼을 B라고 합시다. 그럼 미리 얘기하면 여기 십팔부터 이십사까지 여기도 넓이가 B가 된다라고 하면 되지. 자, 그러면 영부터 십이면 A 플러스 B지. 그림에서 넓이가 확률이 A 플러스 B. 육부터 십팔이면 이의 이지. 이렇게. 어, 당연히 지금 우리가 이 에이비로 놨을 때 당연히 A가 당연히 B보다 큰 거고, 그죠? 가운데 모여 있을수록 큰 거잖아, 넓이가. 아, 그런 상황. 그 다음에 십팔부터 이십사면 B잖아, 이게. 그렇죠? 그러면은 뭐 당연히 제일 값이 가장 작은 게 뭐냐고? 오 번이지. 이렇게. 자, 여러분들은 그냥 저기 원래는 이제 의도는 정규 분포를 표준화시켜서 Z 이용해서 구하는 거니까 그렇게도 한번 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오백오 번 봅니다. 정규 분포 사십오 제곱, 평균이 사십이고 표준 편차가 오야. 그런 X에 대하여 삼십육부터 사십사까지의 넓이 확률이 주어져 있네. 그때 사십사 이상? 평균은 사십인데, 아, 그럼 얘도 뭐 표준화 시켜서 해도 되겠지만 그냥 얘도 앞에 문제처럼 그냥 X로 봐도 될 것 같죠? 이렇게 정규 분포, 정규 분포 곡선이 있는데 X에 대한 얘기야. 평균이 얼마? 사십. 아, 여기가 사십이라고요? 표준 편차가 오고. 자, 그런데 주어진 거를 보면 삼십육부터 사십사. 그러면 여기서 사만큼 떨어지면 여기가 사십사잖아. 요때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사만큼 내려가면 삼십육이지. 여기. 요렇게. 그 넓이가 영 점 오칠육이야. 그러면 우리는 요 반만큼, 딱 절반이니까 요거의 반이겠지. 그러니 요 넓이는 얼마야? 저거의 반. 영 점 이팔 팔 일. 요렇게 되겠네. 됐죠?
그러면 지금 묻는 게 십사 이상을 물어봤잖아. 여기가 얼마냐고, 여기가. 그럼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에서 영 점 이팔팔일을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영 점 이일일구 요렇게 되겠네. 그래서 어, 일 번이 답이죠. 이것도 뭐 표준화 시켜서 한번 해보시고. 다음 오백육 번 봅니다. 정규분포 이십오, 십 제곱을 따르는 확률변수 x에 대하여 확률변수 y가 또 등장했네. y는 이렇대. 그럴 때 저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하여 이거를 구한 것은 했으니까 우리는 얘를 일단은 y를 x에 대해서 표현을 해야지. 왜냐하면 정규분포는 지금 x에 대한 정규분포가 나와 있거든. 그렇죠? 그래서 저 p y라는 게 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했으니까 이엑스 플러스 사 이런데 그게 구십사 이하일 그 확률을 구해달라고. 그러면 나는 이거를 어, 이거를 x, 자, 정리를 하면 이엑스가 구십이야. 결국 x는 사십오 이하일 확률을 구해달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표준화 시켜야 되니까 x를 z로 바꾸는, z는 시그마 분의 십분의, 자, z로 바뀔 거고요. 십분의 x 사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요렇게 하시면 되는데, 자, 사십오 빼기 이십오는 이십이니까 십분의 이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다. 이렇게 됐죠? 요거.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그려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Z로 됐고요. 평균은 영이지. 이, 이가 이쯤에 있을 텐데 이하일 확률이니까 여기는 영 점 영 점 오고 영부터 이까지가 얼마? 영 점 사칠칠이라고 했으니까 영 점 오하고 더하면 영 점 구칠칠이 해서 아, 요거는 영 점 구칠칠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오 번이 답이죠.